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상과 성경 교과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음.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마게도냐의 부르짖음은 사방에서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다는 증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모든 사람들은 이 마지막 때를 위한 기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들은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영혼들을 위한 책임을 수행할 것이며 저들과 사귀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천국 기별을 전할 것입니다. 죄인이 이 사랑을 배척할 수도 있으며 그리스도께로 끌려가기를 거절할 수도 있을 것이나 만일 죄인이 거절만 하지 않으면 그는 예수에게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경륜에 대한 지식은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로 고난을 당하게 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동시에 십자가 밑으로 이끌리게 할 것입니다. 일월 소재입니다. 용기를 주는 동정심, 사 번. 대표단을 따라 바울과 바나바는 무엇을 했으며 왜 헤어졌는가? 마가라 하는 요한에 대한 바나바의 자신감이 그를 어떻게 도왔는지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오 절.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여 다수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니라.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니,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를 가고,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누가만 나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가정의 안전함과 안락을 위하여 사업을 벌인 마가의 약점을 용서하려 하지 아니했습니다. 바울은 마가처럼 끈기 없는 사람은 인내와 극기, 용맹, 헌신, 신앙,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생명 그 자체도 자원하여 희생하도록 요구하는 그 복음사업에 부적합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날카로운 대립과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실패와 결함들이 인간의 마음을 들여다보시는 성령에 의해 모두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믿는 자들의 생애가 그들 뒤에 오는 모든 세대의 교훈이 되게 하기 위한 의도로서 그 모든 결함과 어리석음이 모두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만일 그들에게 흠이 없었다면 그들은 인간 이상의 존재들이었을 것이며 우리의 죄된 속성으로 그처럼 탁월한 지점에 도달하려 할 때 낙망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군병들이 투쟁하고 넘어진 것과 다시 용기를 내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승리한 것을 볼 때 우리는 용기를 갖게 되고 타락한 속성으로 우리 앞길에 놓인 방해물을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월요일 소재입니다. 바울과 디모데. 바울이 다음으로 간 곳은 어디였으며 누가 일찍이 루스드라의 바울의 믿음에 영감을 받았는가? 사도행전 십오 장 사십 절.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녀가며 교회들을 굳게 하니라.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모친은 믿는 유대 여자요 부친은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그렇습니다. 루스드라에서 개종한 사람으로 바울의 고통을 목격하였던 사람들 가운데 후에 그리스도를 위한 탁월한 일꾼이 되고 어려운 선교 지역에서 사도와 함께 개척 사업의 실현과 기쁨을 나누어 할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디모데라는 청년이었습니다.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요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와 외조모가 가졌던 성경에 대한 신앙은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따르는 축복을 끊임없이 생각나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 두 경건한 여인들이 디모데를 지도한 규칙이었습니다. 디모데는 그들에게서 받은 교훈의 영적인 능력으로 말해 순결하고 그를 둘러싼 악한 가마에 물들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디모데의 가정교사들은 디모데를 책임을 맡도록 준비시키는 일에 하나님과 협력하였습니다. 바울이 성 밖으로 끌려 나갔을 때에 디모데는 분명 죽은 듯이 보이는 시체 곁에 서 있었으며 상처로 피투성이가 된 가운데서도 일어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통당하게 된 것을 찬양하는 바울을 목도했던 사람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나와버린다. 바울은 어떤 계획을 세웠으며 어떤 결과를 얻었는가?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경에 있는 유대인을 인하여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부친은 헬라인인 줄 다 앎이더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의 작정한 규례를 저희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하니라. 그렇습니다. 디모데가 어린 소년에게 불과했을 때 바울은 그를 데리고 다니면서 그를 동역자로 삼았습니다. 유년 시절에 디모데를 가르쳤던 사람들은 그들이 길러낸 아들이 대사도와 긴밀한 우의로 연결된 것을 보는 보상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사랑한 것은 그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천적인 경건과 진리에 대한 그의 명민한 지식은 그를 빼어난 사람이 되게 하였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경건하고 가마하게 있는 가정생활은 값싼 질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순결하고 분별력이 있고 거짓된 의견에 의하여 부패되지 않은 명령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디모데의 가정의 도덕적 가마는 본질적인 것이었고 변덕스러운 것도 아니었고 충동적인 것도 아니었으며 쉽게 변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도들은 그들의 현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을 그분과 밀접하게 교통하게 해준 것은 진지한 헌신과 겸손하고 열렬한 기도였습니다. 열렬하고 꾸준한 기도로 그들은 성령의 선물을 받았고 영혼구원의 짐을 지고 십자가의 승리를 확대시키고자 하는 열성으로 충만해져 나갔습니다. 그들의 활동 아래 많은 영혼들이 흑암에서 빛으로 나오게 되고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화요일 소재입니다. 외침에 주의를 기울임. 답은 성령이 사도들을 끊임없이 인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모든 신자들은 진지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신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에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복음이 소아시아 지경을 넘어서 전파되어야 할 때가 이르렀을 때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유럽으로 건너갈 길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지중해 변경에 있는 드로아에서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였습니다. 그 요청이 긴급하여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유럽으로 건너가는 여행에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동행한 누가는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인정함이라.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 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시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고 말하였습니다. 누가는 계속해서 말하기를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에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여셨다고 하였습니다.
루디아는 기쁨으로 진리를 받았습니다. 그와 그 가족이 결심하고 침례를 받았고 그 여자는 사도들을 자기 집에 유하라고 간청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가장 엄숙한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중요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를 위해 새로운 들판이 열리고 있고 모든 방향에서 마게도냐인들의 외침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어떤 이들은 더 이상 할 수 없다면 하루라도 더 수고해달라고 애원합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들을 기와 경고의 기별을 받을 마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 가운데는 아직 우리의 믿음의 이유를 들어본 적이 없는 정직한 영혼들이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늘날의 생명의 양식 현대진리가 부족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세상에 전하기에 행해질 수 있는 백분의 일도 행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집 문 가까이와 외국 땅에도 영혼의 수확을 위해 무르익는 밭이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자원봉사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셋째 천사의 기별을 가지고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올 것입니다. 복음의 일꾼들이 할 수 있는 일에 의지하지 말고 자신들의 최선의 노력은 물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모든 노력을 기울일 수 있는 일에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마게도냐의 부르짖음이 도처에서 들려옵니다. 자신의 능력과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소박한 방법으로 시작해서 경고의 기별을 전하기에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는 곳에서 진리에 대한 흥미를 일으키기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을 위해 스스로 책임을 지고 일하기 시작한 사람들을 격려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은 멸망해가는 영혼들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참된 선교사의 정신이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열렬하게 찾는 이들에게 나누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작업으로 할 수 있으며 기회를 얻는 대로 셋째 천사의 마지막 경고의 기별을 전파할 수도 있습니다. 수요일 소재입니다. 마게도냐에서 인도한 영혼. 사도들이 마게도냐에서 가장 중점을 둔 곳은 어딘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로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직경 곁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복음이 소아시아 지경을 넘어서 전파되어야 할 때가 이르러 왔습니다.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유럽으로 건너갈 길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지중해 변경에 있는 드로아에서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였습니다.
그 요청이 긴급하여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아폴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고 말했습니다. 나와버린데 이 지역에서 첫 번째 개종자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설명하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건하게 있게 하니라. 시편 이십오 편 구 절. 온유한 자를 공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 도를 가르치시로다. 누가는 계속해서 말하기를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여셨다고 하였습니다. 루디아는 기쁨으로 진리를 받았습니다. 그와 그 가족이 결심하고 침례를 받았고 그 여자는 사도들을 자기 집에 유하라고 간청했습니다. 진정한 온유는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완화시키고 주입적인 말을 잘 받아줄 수 있는 마음을 줍니다. 온유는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온유는 루디아와 같이 예수님의 발 앞에서 겸손히 배운 자가 되게 합니다. 다번입니다. 누군가 진실한 진술을 하고 있었지만 모든 진리의 저자의 가마력을 손상시킨 상황을 설명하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야기하는 자라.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한 자라 하며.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사신들이 가르치는 일을 위해 나갔을 때에 한 귀신 들린 점장의 여인이 그들을 따라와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한 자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여인은 사단의 특별한 대리자였고 그 주인들에게 점으로 많은 이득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악한 가마는 우상 숭배를 굳게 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단은 자기의 왕국이 침범을 당한 사실을 알고 이런 방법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반대하고 복음 기별을 선포하는 이들이 가르친 진리를 자신의 궤변과 혼합시키고자 했습니다. 이 점치는 여인이 했던 칭찬한 말은 백성들의 마음을 사도들의 가르침으로부터 돌리고 복음에 악 영향을 끼치게 함으로써 진리의 사업에 해를 끼쳤습니다.
그리하여 그 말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으로 말하는 이들이 이 사단의 사자와 동일한 신의 작용을 받았다고 믿게 됐습니다. 사 번입니다. 바울은 그 여인을 위해 무엇을 하도록 강감함을 받았는가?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얼마 동안 사도들은 이 반대를 참았으나 얼마 후 성령의 감동을 받아 바울은 악신에게 그 여인에게서 나가라고 명했습니다. 갑작스런 그 점치는 여인의 침묵으로 사도들이 하나님의 종들 이미 증거되었고 그 귀신도 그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고 그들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악한 귀신에게서 놓여 바른 정신을 회복한 그 여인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의 주인들은 그들의 일거리가 떨어져 전전긍긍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여인의 예언과 점으로 돈 벌 희망이 모두 사라진 것을 보았습니다. 만일 사도들을 계속 복음 사업을 하도록 용납한다면 얼마 후에는 그들의 수입원이 완전히 끊어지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목요 소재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음. 갑은 점장이가 기적적으로 사단에게서 구출되었을 때 원수는 바울과 실라에 대한 분노를 어떻게 나타냈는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로 관원들에게 끌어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그렇습니다. 그 여인의 주인들은 그 여인의 예언과 점으로 돈 벌 희망이 모두 사라진 것을 보고 계략을 꾸몄습니다. 만일 사도들이 계속 하나님의 복음 사업을 하도록 용납한다면 얼마 후에는 자신들의 수입원이 완전히 끊어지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성 안에는 사단의 기만을 통하여 돈을 버는데 흥미를 가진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저희 사업을 매우 효과적으로 중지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의 가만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하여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흥분으로 동요된 군중들은 제자들을 대적하여 일어났습니다. 폭도적인 정신이 편만하였고 당국자들은 이를 인정하고서 사도들의 겉옷을 찢고 매질을 명했습니다. 나번입니다. 사도들에게 강요된 믿을 수 없는 잔인함과 그들의 반응을 설명하라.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삼 절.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영을 받아 저희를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사도들은 매우 고통스러운 상태로 남겨졌습니다. 그들의 찢어지고 피가 나는 등줄기가 거친 돌바닥과 닿아 있었고 그들의 발바닥은 위로 올려져서 착고에 채워져 있었습니다. 이런 부자연스러운 처지에서 그들은 극심한 고문을 당했지만 신음도 불평도 하지 않고 서로 대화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그분의 사랑하는 이름에 부끄러움을 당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변호하고 구원하기 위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모든 사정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셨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도 자신을 구출하기 위하여 비난을 하거나 공박을 하거나 폭력을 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이 닥칠 때에도 마음의 안정이 깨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아무리 억울한 취급을 받을지라도 격분해서는 안 됩니다. 복수의 정신을 가지면 우리는 자신을 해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심이 소멸되고 성령을 근심시키게 됩니다. 우리의 곁에는 군기를 들고 원수를 대적하는 하늘의 사자가 증인으로 서 있습니다. 그는 의의 태양의 빛난 광선으로 우리를 둘러쌀 것입니다. 사단은 이 광선을 넘거나 뚫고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는 이 거룩한 빛의 방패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세상이 더욱 악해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 중 어느 누구도 앞으로 고난이 없으리라는 낙관적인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이 우리를 지극히 높으신 자의 밀실로 들어가 무한한 지혜를 가지신 분에게 지혜를 구할 수 있게 합니다. 주께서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우리의 복잡한 문제와 곤궁한 사정과 영적 도움의 필요를 당신께 아뢰라고 권유하십니다. 그는 우리에게 항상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 우리는 곧 그분에게 진지하고 열렬한 호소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끈기 있는 기도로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강한 믿음의 증거를 나타내야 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간절히 기도하게 할 것이며 우리의 천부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신앙 때문에 박해와 모욕을 당하는 자들은 때때로 자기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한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인간의 안목으로 볼 때에 그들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어느 면으로 보든지 그들의 원수가 자기들을 압도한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결코 양심을 거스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람들을 대신해서 고생하시고 그들의 슬픔과 고통을 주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번 성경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